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고민 들고 오셨죠?
아, 예. 현재 광명 하안주공 24평에 거주 중인데요.
네.
5월에 경기도 시흥 은계지구에 입주해야 하는데, 예, 가격이 요즘 많이 떨어져서 전세 주고 3년 안에 팔지 아니면 매도하고 입주할지 조언 좀 부탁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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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락 잘 주셨습니다. 저희 이사님께서 지도 검색 마무리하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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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사부터 나눠보고 고민 해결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하안 주공에 지금 그럼 거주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네.
네. 매수 가격은 얼마였었죠?
2010년에 2억에 구매했어요.
2억이요.
네.
2억에 매수하셨고 지금 이제 거주하시는 거고 주택은 이거 하나인가요?
네네.
네, 그렇게 하시는데 이제 이사를 계획이 있으신데 어디로 가신다고 그러죠?
네.
은계지구요?
네, 경기도 시흥 은계지구요.
은계지구에 이제 새 아파트로 이사를 하시게 되는 건데 이제 일시적 2주택에 대한 혜택을 보는 게 나은 건가?
네. 네, 5월에. 네.
근데 당연히 그게 낫겠다고는 판단이 되는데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런데 요거에 대해 지금 집값 자체가 약간은 좀 조정기에 들어가서 조금 떨어지고 있으니 요걸 빨리 파는 게 어떨지 뭐 그거 의견 궁금하신 거죠?
네. 네, 요즘 많이 떨어져서 작년 오르기 직전 가격까지 떨어져가지고요.
네.
거래도 뜸하고 그래서요.
더 떨어질까 안 떨어질까가 궁금하신 거죠?
네네네네.
네.
유지가 되고 오를 것 같으면 전세를 주고 조금 도전을 해볼까.
알겠습니다.
네.
네, 한번 보면 이제 하안 주공 12단지 갖고 계신다고 했어요.
네. 네네.
거주하셨으니까 알겠지만 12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하안 주공 아파트들의 거의 대장격이잖아요.
네네.
뭐 대장을 따질 때는 지금 얘네들 보면 뭐 어떤 그 세대 규모라든가 아니면 어떤 편의시설, 단지 내에 있는 편의시설, 그 어떤 기반 시설이라든가, 그리고 하안 주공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투자하시는 게 이제 실거주가 워낙 편하다 보니까 실거주에 기반을 둔 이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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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재건축으로 해서 지금 이제 기대하는데 12단지 같은 경우는 뭐 대지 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용적률로 따져봤을 때도 어떻게 뭐 여러 가지 조건을 따졌을 때 뭐 하안 주공 시리즈에서는 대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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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에 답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안 주공 같은 경우는요. 특히나 12단지 같은 경우는요.
네.
가격의 저항선이 이제 앞으로 분명히 존재를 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더 떨어지는 것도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재건축에 대한 그런 투자 세력들로 인해서 뭐 작년 이렇게 반짝 지금 올랐던 거거든요.
네.
네네.
근데 기본적으로 오름세에 있었다가 반짝 그런 이제 투자 세력들로 올랐던 거기 때문에요. 지금 어차피 조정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 하안 주공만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네.
다른 것들도 떨어지게 됐는데 그렇다면 더 떨어질지 저항선이 존재할지인데 하안 주공 같은 가격 대비해서 실거주에 대한 이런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아주 호불호 중에 호가 굉장히 많은 아파트들도 드물 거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기본적인 실거주 세력이 워낙 만족도 하면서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더 떨어지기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워낙 실거주 세력들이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으니까. 그리고 시간을 두게 된다고 하면 뭐 재건축에 대한 그런 기대 심리는 뭐 언젠간 재건축이 일어나겠지 하는 심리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많이들 할 것 같은데 일단 은계지구에 입주를 하시고 나서요.
네. 네. 네.
뭐 시흥 같은 경우는 조정대상 지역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3년 내에 종전주택을 매도하면 되시니까 충분히 갖고 계시다가 지금 당장 매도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봐요.
네. 네. 아, 네네.
분명히 어떤 다른 또 반전이 보여질 것 같거든요. 뭐 내년 이후에 좀 반전이 보여질 것 같은데 일단 제 의견은요.
네네네. 네.
충분히 일시적 이가구 비과세에 대한 혜택을 기간을 충분히 좀 이용해서 매도하시는 그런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